쓰라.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벨로스터 제이에스 일 점 육 터보 스포츠 코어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육만 육천칠백이십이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칠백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육만 육천칠백이십이 킬로미터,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운전석 앞 펜더가 교환이 됐고요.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등속 조인트 양호하고 스티어링 기어, 스티어링 조인트 다 양호합니다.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네 개 전부 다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칠백이십칠 킬로미터, 오토미션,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운전석에서 찍은 사진, 운전석 전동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뒷좌석에서 찍은 사진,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와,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옵션 너무 좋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벨로스터 제이에스 일 점 육 터보 스포츠 코어 등급 차량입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제조사 보증기간도 약 이 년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천칠백만 원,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